안녕하세요, 홍규입니다. 요즘 오래된 구축 아파트나 매장을 인테리어 하려는 수요가 많아지고 있는데요. 막상 시작하려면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막막한 게 사실이거든요. 그럴 때 이용하면 좋은 어플이 있어서 소개해드립니다. 빌드하다는 설계 디자인부터 시공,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까지 무료 견적 내기를 통해 쉽게 시작할 수 있는데요. 프로젝트 등록부터 시공 사례까지 한번 살펴보죠. 네, 먼저 빌드하다 어플을 검색해서 설치해줘야 되는데 안드로이드 폰도 가능하고 애플 앱스토어에서도 가능합니다. 자, 어플을 실행해 보면은 먼저 홈화면 보면은 다양한 시공 사례들, 그 다음에 다양한 건축물들 볼 수가 있는데 건축 설계, 건축 시공, 인테리어, 디자인 이렇게 좀 나눠지는 것 같네요. 그 다음에 하단 메뉴바 보시면 홈화면, 메시지, 무료 견적, 지도, 이 마이빌드 이렇게 있는데 일단 로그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로그인 먼저 해볼게요. 네, 카톡 아이디로 로그인을 했고요. 자, 회원가입 어떤 유형의 입장이실까요? 일반 회원, 전문업체 추천인. 저는 일반으로 하고 그 다음에 아이디를 또 써줘야 되네요. 먼저 무료 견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프로젝트를 등록하는 건데 이렇게 전체 프로젝트 중에 건축 설계, 시공, 인테리어, 집수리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프로젝트를 등록해본다. 일단 저는 요즘에 좀 인테리어의 수요가 굉장히 많잖아요. 특히 이제 집값 막 떡상하고 하면서 좀 더 이제 구축 아파트 중에 평수 넓은 집 이런 데로 가시는 분들이 있던데, 그런 분들은 이제 꼭 인테리어를 싹 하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인테리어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소는 아무렇게나 일단 넣어보고요. 그 다음에 주거와 상업용도 인테리어 이렇게 나눠지는데, 요즘에 이렇게 창업하시면서 가게 인테리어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나눠진 것 같습니다. 물론 아파트나 빌라, 주택 같은 거 인테리어를 맡기시는 분도 있겠지만, 요즘에 또 이 카페 창업이라든지 아니면 자영업자분들 이렇게 창업하는 수요가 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좀 나눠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저는 일단 상업 쪽 카테고리 보니까 굉장히 세세하게 나눠져 있네요. 그래서 웬만한 거는 다 있을 것 같다. 사옥, 회사, 그다음 사무실, 매장, 이런 일반 매장 이런 거 많이 하시겠죠. 그 다음에 음식점도 있고, 근데 음식점이랑 이런 보통 사무실은 완전히 인테리어 그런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세부 항목을 미리 지정해 두는 게 좋을 것 같다. 카페도 있고, 카페 같은 거는 많이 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선택을 했다면은 원하는 평수 이렇게 써주면 된다. 평수 넣는 것도 있고요. 네, 제곱미터로 넣는 것도 있습니다. 보통 한 16평, 17평 이렇게 하지 않나? 18평 하면은 이제 59.5 제곱미터가 되겠죠. 한 22평 정도 된다고 치고 1인 카페 창업을 한다. <laughs> 다음을 누르면은 인테리어 예상 공사 착수 시점 이렇게도 나오네요. 1분기, 2분기, 이렇게 나눠져 있구나. 1분기에 한다. 보통 카페 인테리어 하면은 1억 미만으로 많이 하지 않나요? 그래서 7천에서 1억?
카페 인테리어 테스트용 이렇게 이 프로젝트 상세 내용을 좀 정확히 적어줘야 입찰하는 업체 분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일단 해보면은 인테리어 디자인 컨셉, 외부, 내부, 외부 컨셉 선택하기 이거 뭐야? 이거 눌러보자. 외부 컨셉 요런 그 디자인은 그 시골 가면 많이 볼 수 있는 통유리창에 이렇게 밖에 정원 딸린 그런 카페들 많잖아요. 이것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약간 고급 맨션 같은 느낌인데 요거? 세 번째 요것도 많이 하는 편이죠. 통유리. 이 오른쪽 거는 루프탑도 할 수가 있겠네요. 아무튼 요런 카페, 그리고 내부 컨셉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디자인으로 할 거냐, 안락한 스타일로 할 거냐, 아니면은 그냥 깔끔한 스타일로 할 거냐. 요즘 많이 하는 컨셉은 이거 오른쪽 거 이거죠. 요거 이런 거 많이 하더라고요. 왼쪽 거는 약간 개인 카페 이런 데서 좀 하는 느낌이고, 좀 대형 카페로 갈수록 오른쪽 좀 공간의 여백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카페가 많다. 왼쪽에 이제 아치형 구조로 이렇게 좀 아늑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이런 것도 괜찮네요. 완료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미지 업로드 이렇게 할 수도 있네요. 자기가 찍어온 카페 그런 컨셉으로 하고 싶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프로젝트 공고기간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일주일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등록을 하게 되면은 이제 완전히 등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업체들이 보고 선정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일주일 이내 공고 등록을 해 보면은 이렇게 프로젝트가 제출되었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관리 보시면은 이게 관리자 승인 후에 되는 것 같네요. 이렇게도 뜨네. 프로젝트 상세 내역, 이렇게 인테리어 쪽에서 상업 카페 평수 이렇게 나오고요. 공사 착수 시점, 건축 예산, 이렇게 나옵니다. 진행 상태, 입찰, 업체 선택 이렇게 쭈루루룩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디자인 컨셉, 외부, 그 다음에 내부, 첨부 이미지까지 했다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된 그 시공 사례들을 한번 볼게요. 어떤 것들이 있나, 어떤 디자인들이 있나. 자, 1층은 약간 통유리로 되어 있는데 2층은 또 굉장히 공간이 넓게 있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빈 공간도 이렇게 막아놓은 그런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거의 전원주택 그 부지에다가 지어놓은 것 같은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근데 이제 겉에 있는 게 이게 나무인가요, 설마? 그렇죠. 이렇게 튼튼해 보이는 벽돌집 좋습니다. 베란다도 있는 것 같고 앞에 소나무도 멋지게 꺾여 있네요. 그 다음에 상업 공간을 보면 이렇게 약간 잔잔한 호수가 껴있는 약간 미술관? 이런 걸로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고, 이거는 딱 봐도 약간 카페 느낌인데 굉장히 이쁘네요. 여기 채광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천장이 다 뚫려 있어가지고 아주 빛이 잘 들어오는 인생샷 포토존 명소가 아닐까. 오늘은 빌드하다 어플을 통해서 다양한 인테리어 견적 내고 시공하는 그런 단계를 좀 알아봤는데, 이 인테리어 시작할 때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디다 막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떤 업체를 검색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는데, 무료 견적 내기로 등록을 해두면 다양한 업체가 입찰을 내는 그런 방식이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를 때 아주 간편하게 시작을 해볼 수 있겠다. 그리고 빌드하다 어플에서 업체 매칭부터 공사 완료까지 함께 서포트 해준다고 하기 때문에 혹시나 모를 미연의 사고를 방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죠. 요즘에 인테리어만 했다면 어디 돈 떼먹고 막 공사 다 안 하고 도망가는 그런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업체를 거르는 방법 중 하나로도 쓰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래도 이런 어플에 등록할 정도의 업체면은 이제 돈 떼먹고 도망가는 일 그런 건 아닐 것 같으니까요. 오늘은 간단하게 인테리어를 시작할 수 있는 빌드하다 어플 소개 영상이었고요. 혹시 인테리어나 리모델링 계획 중이신 분들은 한번 견적 등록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